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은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나를 사랑하는 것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얼마나 많은 사람들 그리고 나 자신을 사랑하시는 그런 하루였는지 궁금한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새로 입고된 아이들 있어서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가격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편안하게 감상해주세요. 오랜만에 페리도트 준비해봤습니다. 이 페리도트는 제가 지난 가을과 겨울에 굉장히 많이 판매했던 저희 날개다육의 베스트셀러 상품 중에 하나였는데요. 아무래도 화사한 봄날과 가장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어요. 물듦이 굉장히 영롱하고 물방울처럼 예쁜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페리도트고요. 머리는 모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세 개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 준비해봤습니다. 판매 가격은 10,000원이고요. 물듦이 굉장히 영롱하고 구슬 같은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죠. 페리도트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3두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 준비해봤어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대략 8에서 9cm, 9cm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페리도트 군생 3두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 판매 가격은 10,000원이에요. 영롱한 아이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페리도트입니다. 제가 한 일주일쯤 전에 요 블루스카이 영상에 담아드렸는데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농장에 요청해서 다시 들여와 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머리가 6개, 7개 정도 되는 아이로 모두 부케처럼 생긴 수형으로 준비해봤어요. 판매 가격은 24,000원이고요. 원래는 26,000원 판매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는데 지난번에 제가 24,000원 판매했더라고요. 그래서 동일하게 24,000원에 이번에도 보내드려 봅니다. 블루스카이 군생이고요. 물듦이 굉장히 예쁜 아이라서 라인을 그리면서 붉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죠. 꽃처럼 예쁜 블루스카이 부케 스타일의 아이들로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이즈는 대략 17에서 18cm 정도 나오는 그야말로 대품 사이즈 아이들입니다. 블루스카이 군생 머리는 모두 6개, 7개 정도 되는 아이들로 준비했어요. 판매 가격 24,000원입니다. 블루스카이예요.
양진 묵혀진 군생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머리가 5개, 6개 정도 되는 묵혀진 아이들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양진이 이렇게 물이 들면 굉장히 예쁜 아이죠. 농장 사장님께서 사랑하는 아내의 이름을 따서 양진이라고 이름을 지었다는 그런 아이예요. 그런 썰이 있는 <laughs> 그런 아이죠. 양진 요렇게 머리가 5개, 6개 정도 되는 아이들로 구성되어 있는 올해 묵혀진 군생 입고되어서 영상에 담아드리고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대략 8에서 9cm, 9cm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래 묵혀져서 물듦도 예쁘고 꽃처럼 이렇게 로젯이 형성된 아이들 양진이 입고되어서 영상에 담아드려요. 판매 가격 10,000원입니다. 양진이에요. 핑크프리티 3두 자연군생입니다. 요 아이들은 제가 지난 겨울에 판매하고 요렇게 수량이 4아이 남아 있어서 마지막으로 영상 담아드리는 거예요. 핑크프리티 묵은 아이들이고요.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목대가 형성된 핑크프리티 3두 자연군생입니다. 판매 가격은 5,000원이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수량 4아이 준비되어 있어요. 제 생각에는 개인적인 욕심에 한 분이 하셔서 합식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합식하면 예쁘게 클 수 있는 아이라서 합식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사이즈는 대략 10에서 11cm 정도 확인되는 핑크프리티 3두 자연군생입니다. 판매 가격은 개당 5,000원이에요. 핑크프리티 군생이었어요. 비바칠레 군생 영상에 담아드려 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머리가 5개, 6개 정도로 구성되어 있는 비바칠레 군생이고요. 물듦이 굉장히 예쁜 아이죠. 이 아이가 가격이 제법 나갔었는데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들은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이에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대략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이고요. 여기 샘플이 하나 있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주황빛으로 물이 드는 그런 아이죠. 요 샘플 아이는 제가 18,000원 팔던 아이이고요. 물론 10,000원짜리 판매하는 아이보다는 머리수가 굉장히 2배 이상 많은 아이죠. 이 아이는 18,000원 하는 아이인데요. 요렇게 샘플처럼 물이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듦이 주황빛이 도는 형광빛으로 드는 그런 아이라서 물듦 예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비바칠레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비바칠레입니다.
요즘 이 루돌프가 농장에서 찾아보기가 조금 어려워졌네요. 그리고 사이즈도 굉장히 많이 작아져서 이렇게 출고가 되더라고요. 요 루돌프 저희 매장에서 그동안 판매하고 수량이 두 아이 이렇게 남아 있어서 영상에 담아드립니다. 이 루돌프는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이즈 제법 좋고 얼굴도 제법 잘생긴 루돌프 쌍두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시중에서 보통 12,000, 3,000원 이제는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희 8,000원 판매했었죠. 그 가격 그대로 보내드려 봅니다. 사이즈는 대략 10cm 조금 넘는 아이네요. 루돌프 쌍두, 물듬이 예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이고요. 수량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두 아이 있어요. 8,000원에 만나보세요. 원종자라고사 군생입니다. 요 아이들은 제가 매장을 하기 전에 매니아였을 때 요 아이들 정말 너무 예쁜 모습에 홀딱 반해서 요 아이 하나 가져보겠다고 굉장히 기를 쓰고 찾았던 그런 아이예요. 제가 매니아 시절일 때는 요 아이가 굉장히 고가여서 구하기도 어렵고 가격도 굉장히 고가여서 정말 취하기 정말 어려웠던 아이인데요. 요즘은 굉장히 가격 착해져서 국민다육 반열에 들어간 그런 아이가 아닐 수 없습니다. 원종자라고사 군생 3두, 4두 정도 되는 아이들 입고되었고요. 판매 가격은 8,000원이에요. 손톱이 굉장히 앙칼지게 멋진 아이이고요. 주황빛으로 물이 들면 굉장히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강한 그런 아이죠. 원종자라고사 군생 8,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대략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원종자라고사 손톱이 더 예술적인 창 못지않게 손톱이 예술적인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종자라고사 3두, 4두 정도 되는 군생 8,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원종자라고사 군생입니다. 홍령 자연군생 대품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머리가 모두 7개, 8개 이상 그렇게 구성되어 있는 자연군생 아이들이고요. 목대가 굉장히 목질화되어서 튼튼한 그런 아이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목질화된 목대가 보이는 아이들 홍령 자연군생이고요. 판매 가격은 12,000원, 굉장히 저렴하게 입고가 되었네요. 사이즈는 거의 대품 가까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대략 14에서 15cm 정도 확인되는 홍령 자연군생 묵은아이 12,000원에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어요. 홍령 자연군생입니다.
레드티아라 묵은 아이 영상에 담아드려 봅니다. 이 아이는 굉장히 고가의 창이면서 명품 다육이 중에 하나죠. 이 아이 제가 기억하기로 작년 초겨울에 저희 매장에 들어온 것 같아요. 그동안 제가 정말 짱짱하게 키워놓은 아이예요. 요즘 요보다 사이즈 조금 작고 물도 덜 든 아이가 판매 10만원 요렇게 돌아다니더라고요. 저희 집에 와서 굉장히 1년 이상 더 크기도 했고 묵혀지기도 했던 레드티아라 판매 가격 제가 9만원에 보내드려 볼게요. 요즘 돌아다니는 아이들보다는 짱짱하고 사이즈도 좋은 아이예요. 가격은 10,000원 정도 착하게 보내드려 봅니다. 사이즈는 대략 10cm 정도 확인되는 레드티아라 중품 이상 사이즈 묵혀진 아이이고요. 묵혀진 아이라서 물듬도 정말 예쁘고 손톱도 보시면 굉장히 멋스럽고 카리스마가 넘치는 그런 아이네요. 레드티아라 단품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판매 가격은 9만원이에요. 주문 조금 서둘러 주셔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레드티아라예요. 아델 15두 자연군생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오래 묵혀진 아이라서 얼굴이 작아질 대로 작아진 그런 아이예요. 이렇게 얼굴 하나는 철화로 형성되어 있고요. 요 철화도 생얼로 풀릴 수도 있을지 모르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15두 되는 그런 아이이고요. 머리 15개로 구성되어 있는 아델 자연군생 15두 오래 묵혀진 복질화된 아이입니다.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머리수 굉장히 많아서 예쁜 아이이고요. 사이즈는 대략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예요. 판매 가격은 18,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단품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주문 조금 서둘러 주셔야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델 15두 군생입니다. 아델이에요. 물듬이 예쁜 레인지 영상에 담아드려 볼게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물듬이 정말 꽃처럼 예쁜 그런 아이가 아닐 수 없습니다. 레인지라는 이름의 아이이고요. 이렇게 선명한 라인을 그리면서 정말 깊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이죠. 물이 요보다 조금 더 깊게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꽃처럼 예쁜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그런 아이예요. 레인지는 판매 가격 10,000원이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머리는 2개, 3개 정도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이즈는 대략 9cm 정도 이렇게 확인이 되네요. 키가 조금 있는 화분에 심어주시면 멋스럽게 키우실 수 있는 레인지, 물듦도 예쁘고 로젯도 꽃 같은 그런 아이가 아닐 수 없습니다. 레인지는 판매 가격 10,000원입니다. 멕시칸 스노우볼 오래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들 굉장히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면 예쁜 아이인데 요렇게 핑크로 물이 드는 아이들이 사진이나 영상에는 잘 표현이 잘 안 되더라고요. 오래 묵혀진 아이라서 색감도 투명한 핑크여서 예쁜 아이인데요. 스노우볼, 멕시칸 스노우볼이라는 이름의 아이고요. 판매 가격은 7,000원이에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대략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이고요. 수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6아이 준비되어 있어요. 맑은 꽃 같은 핑크로 물이 든 그런 아이고요. 스노우볼, 멕시칸 스노우볼 7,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멕시칸 스노우볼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니 요즘 다육이에 대한 애정 깊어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모쪼록 건강 잃지 않은 취미생활이시기를 바라면서요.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취미생활을 응원해 볼게요. 그럼 저는 내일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고요. 모두 따뜻하고 편안한 시간 되시길 바래요. 안녕, 바이바이.